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아멘. 아, 지난 시간에는 아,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하나님, 나의 피난처 라는 그러한 고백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아, 다윗은 자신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간 사람입니다. 누구에게서 들어서 머리에 담아둔 지식이 아니라 실제 대적과 원수가 다윗을 괴롭히고 또한 자신의 범죄함으로 인해 애통하게 되는 그 모든 삶의 과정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전체는 다윗의 시, 다윗의 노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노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는 것이 되고, 따라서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상 주시는 하나님. 아, 그 여러분, 먼저 상 주신다고 할 때 대개 사람들은 자신이 잘한 것, 잘한 일을 아, 떠올립니다. 즉 자기 의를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은 잘한 일에 대한 칭찬과 보상 아니겠습니까? 물론 상은 잘한 것에 대한 칭찬이고 보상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의를 말하지만 과연 이 의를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다윗이 다윗이 의를 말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 의, 내 상을 말하는 것은 의를 자신의 행위에서 찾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이 이해한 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기시는 그 의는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이 밧세바를 범죄했을 때 그가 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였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범죄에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과 자비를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즉 범죄한 자로서 모든 희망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과 자비에 있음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긍휼과 자비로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었다면 죄 있는 모든 자는 멸망을 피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멸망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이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이 어떻게 자기의 의를 이야기하고 자기가 상받을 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으로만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다스리는 세상이기에 의에 대해서도 악에 대해서도 심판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기준이 돼요? 나의 죄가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기준이라고 했을 때 그 사랑은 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그분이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입니다. 그 누구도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사람이 없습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랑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내신 자 누구입니까? 바로 당신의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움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십이 장 전체에 나오는 다윗의 의란 바로 이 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의 의는 자신의 범죄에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자신의 모든 죄를 깨끗게 씻어줄 사랑을 바라보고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두고 다윗은 내 의라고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것이 의라는 것입니다. 다윗 홀로는 결코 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것이 바른 의가 된다는 것이요, 바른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 관계가. 그 관계로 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관계 속에서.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공의를 따라, 자기의 의로움을 따라 상 주신대요. 다윗이 무슨 의로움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깨끗함을 얻고 의롭다 여김을 받음으로 의로운 자로 살아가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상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상은 주께서 우리를 자비하심으로 대하시고 주의 완전함과 깨끗함으로 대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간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며 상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악함에서 멸망의 존재에 불과한 자신의 실상을 본다면 이 상의 의미가 어떤 것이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완전함으로 깨끗함으로 우리를 여겨주셨습니다. 그것이 상이라는 것이죠. 이보다 더 큰 상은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의 상이 무엇이고 다윗의 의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우리는 보상받을 길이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모든 죄가를 용서하여 주신 그 사랑에 힘입고 우리는 완전한 자로, 깨끗한 자로 하나님께서 여겨주신 그 의, 그 상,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비와 긍휼 안에서 늘 감사하고 기뻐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